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네요. 한 지난 육 개월 동안 치열하게 경찰 교육을 받고 이제 막 직장이 정해져가지고 오늘 첫 출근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열심히 실험을 해보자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지난 육 개월 동안 뭐 이제 논문을 아주 안 본 건 아니고 일주일에 한 두세 편 정도씩 틈틈이 읽어본 것 같은데 확실히 기술의 발전 속도가 되게 빠른 것 같아요. PsychoPy는 한 두 달 전쯤에 이천이십삼 버전이 업데이트 된 것 같은데 저도 뭐 그 개발자 노트를 다 읽어본 게 아니어서 특별하게 어떤 기능이 추가됐는지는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제가 막 만져봤을 때 눈에 띄는 거는 이 키보드 component에서 press 말고 release도 시간을 기록할 수 있게끔 옵션이 추가가 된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이거는 굉장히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. 어떤 task들 보면은 버튼을 눌러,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떼는 거를 측정을 하는 task도 있는데 그동안은 그게 불가능했지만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그런 버튼 떼는 시간도 기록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된 게 마음에 들고요. 그 외에 다른 데에서는 뭐 이것저것 베타가 추가가 된 것 같긴 한데 survey, survey가 좀 개선됐다고 하는 것 같고, 카메라는 지난번에 써봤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파노라마라고 하는 것도 추가가 됐네요. 이것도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eye tracking 쪽에서는 그냥 이전과 똑같고 이이지도 똑같고 아이오도 이전하고 거의 똑같네요. 근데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이 component인 것 같아요. 이 component를 보면은 로딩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오래 걸리는데, 이제 뭐 R이나 파이썬 쓰신 분들은 익숙, 익숙한 기능이 추가가 된 것 같아요. 아까 보니까 Tobii eye tracker 기능이, 기능이 설, 있는 뭔가 있는 것 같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저도 최근에 Tobii를 연동해서 쓰려고 했을 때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았었거든요. 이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. 그다음 이이지 하시는 분들은 Emotiv도 있으니까 뭐 해볼 수 있고, 좀 더 눈에 띄는 거는 이 패키지인 것 같아요. 패키지는 코드를 잘 안 쓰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 PsychoPy가 돌아가는 이 파이썬이라고 하는 그 구동 프로그램이 있는데, 이 구동 프로그램에서 예를 들면은 특정한 함수를 내가 추가해서 사용을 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 패키지를 설치를 하는 게 굉장히 까다로웠어요. 이전에는 그 제가 윈도우를 쓸 때만 하더라도 파이썬 환경 변수를 바꿔가지고 그 파이썬에 pip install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설치하고 했었어야 됐는데, 이번에는 이 PsychoPy 내에서 패키지라고 하는 걸 통해서 여러 가지 함수들이 모여 있는 어떤 덩어리들이라고 할까요? 집합들을 나름 쉽게 설치할 수 있게끔 하는 장치를 마련해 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패키지 기능의 추가는 PsychoPy랑 이게 돌아가는 파이썬에 있는 여러 가지 패키지들 간의 연동성을 굉장히 많이 향상시켜주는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건 잘 모르겠지만 OpenCV랑 같이 이제 이미지 처리하는 그런 도구들은 이 실험에서 실험을 돌릴 때 자동적으로 화면에 뭐 색상을 원하는 대로 바꿔준다든지 아니면은 사람들의 어떤 뭐 얼굴 외형만 딱 떼가지고 나머지 blur 처리하고 하는 그런 기능들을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거든요. 작년인가 테스트 해봤었던데 그런 것들을 설치를 하는 게 굉장히 용이해진 것 같아가지고 어, 나름 큰 업데이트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제 슬슬 새로운 기능과 관련되어 있는 영상을 한번 저도 테스트를 해보고 정리해서 올려보고 또 추가적으로 생각나는 기능들이 있고 있거나 아니면은 실험을 또 짜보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은 그 해당 내용들을 기록으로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